저희 전에 만나기 전에 정했던 벌칙 이제 마니또 미션 하는 거 오늘 재밌게 할 거고 각자 생각해 오신 벌칙이 있을 것 같아요. 그거 먼저 얘기를 해볼까요?
그 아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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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세요?
어?
아, 알아?
저도 그 그거 제가 안 돼?
그거 찾아왔어 혹시?
어, 어 아디 알아요.
뭔데요?
챌린지? 이건데
어? 저도, 아, 저도 이거 생각하고 왔었는데.
어? 이걸 어떻게 찾아? 이거 공포의 스마일 챌린지라고.
아. 그러니까 이게 그냥 조금이라도 이렇게 버리면 이렇게 갑자기 휘 확 올라가요. 저는 그 요즘에 유명한 그 맑은 눈의 광인 아. 표정을 따라하면서 대사랑 같이 이렇게 얼굴 대짱만하게.
그러면 일단 먼저 뽑아볼까요?
네. 이름이랑 미션.
이거는 미션. 자기 이름이신 분?
저.
어? 어?
없어요?
아, 저요.
아, 아 진짜. 눈치 없네.
자기 왜 자꾸 내 이름만 나와?
와 진짜 어떡해요? <laughs> 제 이름.
A few moments later.
본인 이름이신 분? 없어요.
없어요?
오! 오케이 오케이. 아, 맞아 맞아.
이거는
각자 메뉴를
들고 가주시겠어요? 뭐가 뭘까요? 일단
뭔지 알겠지? 어! 나 너무 잘 그렸는데? 나 너무 잘 그렸는데?
일 회차, 일, 이, 삼 회차.
맞네.
일, 이, 삼 회차. 나 나름 잘 그렸어.
와, 생각도 못하겠어.
이거는 저희가 먹을 수 있는 카드예요. 이렇게 뒤집어져 있고 한 장씩 한 장씩 먹는 거거든요.
이기면 우리가 다섯 명이라서 광부가 네 장 있어야 되고 방해꾼이 두 장. 좋았어, 좋았어. 어? 나 일단 먹어. 어차피.
이게 뭐지?
하면 되나요?
네, 이게 뭐지?
낼게 없어.
아 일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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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을게요 전.
이게 뭐지?
빨리 언니 언니.
근데 이게 한 번 걸리면 하나 더 또 못하지?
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?
할 수 있어.
그러면 하나씩 하나씩 이제 풀어야 되는 건가?
걸기만 해. 저주할 거야. 길 막아.
이, 이, 이런 거 찾는 거야, 이런 거?
응.
음.
아, 얄미워.
이런 거 찾는 거야?
혹시 혹시 이런 거?
혹시 이런 거? 이런 거 이런 거 찾나?
혹시 혹시 혹시.
와, 와 진짜 먹어 먹어 먹어.
일단 사보타지 처음 해봤는데 생각보다 재밌었고 난 누가 거짓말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현준이는 잘 알다고 하니까 신기했고 아 거짓말은 아니었고 이게 뭔지 모르니까 하다 보니까 잘 되더라고요. 원래 처음에 하는 사람이 더 잘 되는 것처럼.
제, 저 재밌긴 했는데 저 사보타지를 안 못 걸려가지고 약간 아쉬움? 나 좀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아. 오늘 약간 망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조금 들어서 약간 아쉬웠어요. 네, 나름 많이 했다고 생각합니다.
네? 어, 핑크잖아. 핑크 간다.
잘 어울려요, 잘 어울려요.
아니 곧 있으면 밝히니까 추측하면서.
음, 너부터 하자. 막내부터.
나 언니! 나?
예, 느낌.
아쉽습니다. 제가 안 거죠. 언니인가?
땡. 나는 둘이. 맞아? 맞네. 아니야? 아니야?
아니요?
아, 감사합니다.
많이 더 하자?
땡.
오? 뭐야?
언니! 누가 하세요?
아, 예.
예은 누나입니다.
네.
아,
나 알고 있었어.
행동 뭔지.
제가 쓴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알고 있었던 건데.
옆에 세 번 앉아야 됩니다.
세 번 이상 안 끼어.
아.
성공.
전 귤이에요. 상대방 말에 박수 치면서 세 번 이상 저는 이거 했다고 생각해요.
아. 진짜 많이
보드게임 카페에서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.
아, 그 정도면 킹정하겠습니다.
인정.
어.
인정 성공.
와.
뭐였어? 미션지가 뭐냐면
아.
아.
충분히 쉬운데 너가 못됐네.
너가 고맙습니다.
너가 진짜
감사합니다를 잘 안 하는구나.
맞네, 내가 못됐네.
가은아 너였니?
저는 경선.
아, 아 내가 쓴 거네.
뭐야?
아 내가 쓴 거네.
뭐라 썼죠? 뭐라 썼죠? 뭐라 썼죠?
게임 이길 수 있도록 몰래
서포트하기 한 번만.
저 했어요. 사보타지 때.
아 완벽했다.
야.
와 근데 이거 진짜 어렵네요 미션. 와 근데 잘했다.
인정 인정.
우리 가은이.
어, 서로네요, 서로.
아, 어.
이거 누가 썼어요?
제가 썼습니다.
어?
뭘, 뭘 것 같아, 뭘 것 같아.
뭐였길래?
인생 사진 찍어주기.
아.
아, 이거 아니다.
추억이 될 만한 사진 찍어주기 이거예요.
아, 추억이 될 만한 사진.
아.
네. 야, 우리 사진 찍자 하면서 내려왔고 했는데 얘가 계속 가는 거야.
아. 어, 대박이다.
하나 성공?
네, 추억, 네, 추억이라서 성공입니다.
성공!